젊은 양돈인의 미래를 향한 도전. 7월 2일과 3일 도드람 후계자 워크숍에서 전국의 젊은 양돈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백곡저수지에서 펼쳐진 수상 레저와 팀별 프로그램을 통해 서로의 열정과 협동심을 나누고 조합의 가치와 철학을 함께 배우며 더 큰 꿈을 그렸습니다.
SBS 연예대상에서 신인상, 우수상, 최우수상까지 거머쥐었던 저는 개그맨 신동엽이 아니라 성만 다릅니다. 이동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지금 부득지근한데 빨리 즐겁게 레저를 즐겨봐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후계자님들 한 1년 됐죠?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동안에 잘 계셨나요? 네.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물가에 오니까 시원하고 좋은데 오늘만큼은 이런 시름 저런 걱정 다 잊어버리시고 재충전을 위한 힐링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각자 농장과 도드람이 한 걸음 더 진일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이 워크숍을 통해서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도드람 양돈협동조합 후계자 워크숍 개최를 선언합니다.
박수! 블록 점프 콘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날아갈 때 멋있는 포즈를 딱 취하는 거예요. 뛰면 아, 요렇게 빠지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우리 네 분 앞으로 나오세요, 먼저. 그럼 1번은 누가 했으면 좋겠어요? 세 분 중에.
레이디 퍼스트라고 배웠습니다.
<laughs> 1번, 2번까지 나왔어. 자, 네 분의 포즈. 예, 1번 박지숙님부터 준비하시고. 자, 첫 번째 박지숙 팀. 지숙님이 얼마나 날아갈지 카운트 셉니다. 3, 2, 1, 번지! 갑니다! 파! 와! 와! 와!
와, 너무 잘했다.
대박! 점프의 여신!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죠? 오, 왜 이렇게 안정적으로 한 바퀴 회전을 해서 쏙 들어갔어. 지숙님, 현재 1등! 현재 1등! 번지! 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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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두 바퀴! <laughs> 야, 역시 몸뚱이 가벼워가 두 바퀴를 돌았어. 이야! 날아가는 동안 정신이 없나 봐. 그냥 뺑글뺑글 돌다 떨어졌어. 그래도 다행인 게 안정적으로 잘 떨어졌습니다. 반지! 간다! 에이, 엄청 배 아플 것 같아. 배치기 들어갔다, 배치기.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뒤에 튀어주는 분이 너무 살짝 튀는 바람에 양호군이 생각한 게 있나 봐. 뺑글뺑글 돌면서 뭘 하려고 했는데 안 됐어. 왜 못하신 거예요?
제가 너무 못 뛰었어요.
<laughs> 서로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점프! 간다! 좋아! 이건 뭡니까? 이거 준비한 게 없어요. 이거는 그냥 꼬꾸라졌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힘들었어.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요.
심사 결과는 일단 나왔습니다. 이제 자리를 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서워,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무서워.
오늘 피날레를 장식할 1부 순서 수상 레저의 하이라이트 아쿠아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갑니다. 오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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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와, 빠르다. 양호 빠르네. 우리 양호 주장님이 더 빠릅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 빠지고, 어유, 잘하네. 어머! 와, 빠르다. 물에 빠졌다. <laughs> 나오질 못한다. 자, 지금 현재는 양호팀이 빠릅니다. 수박 먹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 모릅니다. 아직은 승부를 모릅니다. 레몬이 남아있습니다. 레몬. 오, 한 입에 넣었어. 따라갑니다. 거의 막상막합니다. 자, 다 따라왔어 벌써. 자, <laughs> 레몬 먹다 다 따라왔어. 어디 될지 몰라. 야, 다 먹어버렸다. 야, 더 빨라. 자, 다 따라왔어 벌써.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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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화이팅!
자, 과연 외나무 다리를 건너갈 수 있을지. 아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빠졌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laughs> 둘 다 헤맨다 지금. 야, 우승은 정해진 것 같습니다. 아쉬워요. 하지만 잘했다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레몬까지 잘 먹었어. 아까 했던 팀 또 합니다. 세 번 합니다. 세 번. 어차피 3판 2승제예요. 시작! 야, 거의 막 막상막합니다. 어디 될지 몰라. 거의 비싸게 빠졌어. 파이팅! 아, 동시에 빠졌어. 가자. 빠졌다. <laughs> 끝으로 해도 돼. 끝으로. 밟지 말고. 오, 와, 빨랐어, 빨랐어. 어쨌든 둘 다 헤맵니다. 생각보다 나오기가 물에 빠지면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역전, 역전, 역전!
열정을 갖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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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지숙팀에서 앞서갑니다. 지숙팀에서 앞서가요. 이야, 지숙님이 엄청 빠릅니다. 빠릅니다. 조합장님 빨라요. 어렸을 때 수박 처리하던 느낌으로. 됐어, 됐어. 오케이. 우리 조합장님 잘한다고 다시 박수! 즐길 거 즐기고 풍경 보고 물에 빠졌다, 야. 지금 못 나오고 있다. 먼저 건너가 보고 심지어 잡아주고. 이야, 멋있다. 이게 도드람 후계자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아이고, 없어졌어. 야, 안 올라와. 아, 다행이다. 와, 구명조끼가 안 먹는 줄 알았다. 게임이 끝나갑니다, 이제. 어머, 심지어 밟지도 않아. 와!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이 깔끔하게 양호팀이 우승을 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상일 대표님이 수고해 주시고 같이 기념 촬영도 하겠습니다. 같이 연예인도 함께합니다. 아, 우리 조합장님 직접 하나씩 하나씩 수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박수!
도드람 푸드 소개를 먼저 드릴 건데요. 도축과 그다음에 생산 과정을 거쳐가지고 시장에 판매하는 일련의 과정을 갖고 있는 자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후 시간, 후계자들은 도드람 한돈의 생산과 유통을 책임지는 핵심 계열사 도드람푸드의 사업 구조와 운영 전략을 심도 있게 살펴보며 브랜드 가치와 운영 철학에 대한 이해를 넓혔습니다.
세상에 물건이 없어도 도드람은 존재하라고 저희의 운영에 대해서 수고의 정신을 고객하고 조합원하고 차 어떻게 보면 깊은 연결이 되는 그런 전체 과정입니다.
난 조합에 이게 궁금해 하는 게 있으면
저희가 이제 푸드에 관련된 브랜드 농가만이 아닌 이제 다른 종의 이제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면은 반대로 푸드에서 이제 매출이라든가 저희는 농가는 생산성을 따라가야 되니까 앞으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건지.
생산보다 영업이 더 힘들어요. 우리 이제 브랜드 정책 노선 변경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유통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푸드의 연 매출이 6천억이에요. 6천억. 우리 저 푸드 정말 고생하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겁니다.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저분들한테.
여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절대 딴 데 가지 마세요. 딴 데 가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주변에 많은 양돈 농가들이 도드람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도드람푸드의 치밀한 사업 구조와 운영 전략을 직접 접하며 한돈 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전해진 생생한 이야기와 분명한 비전은 도드람 양돈 후계자들의 마음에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었고 브랜드 가치를 지키고 발전시켜야 한다는 사명감을 한층 더 굳건히 다지게 했습니다.
도드람! 도드람!
도드람 후계자 파이팅!